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일은 몰려온다고 하더니 정말 바쁘네요. 정말 몸이 두 개만 더 있었으면 딱 좋겠습니다. 철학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도 루소라는 이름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의 다른 사상은 일단 제껴놓고 교육사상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루소는 자유주의 교육사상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유아가 스스로 배우고 경험을 통해 학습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놀이와 체험을 제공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성인이 획일적으로 똑같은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 유아 개개인의 특성을 존중하여 개별적으로 교육해야 하며 태어나면서부터 선한 존재인 아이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훌륭한 말을 한 사람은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켰을까요? 루소는 여러 여자를 만났으며 전부 다섯 명의 아이를 가졌고 하나도 빠짐없이 고아원에 보냈다고 합니다. 아무리 백 번 천 번 좋은 말을 하더라도 실제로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답이 나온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내려 피해가 속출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께서 장마 피해 보지 않으시길 빕니다. 윙윙대는 똥파리나 남의 피 빨아먹는 모기 새끼들은 빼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뿅.